여러분, 미국 역사에는 아직도 풀리지 않은 실종 사건이 있습니다. 총 백십오 명의 남녀와 아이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이야기. 남겨진 건 나무에 새겨진 단어 크로아토안 뿐이었죠. 오늘은 미국의 잃어버린 식민지라 불리는 로아노크 실종 사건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세기 후반 영국은 신대륙에 식민지를 세우고자 했습니다. 천오백팔십칠 년 약 백십오 명의 남녀와 아이들이 노스캐롤라이나 해안의 로아노크 섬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집을 짓고 농사를 시작했지만 새로운 땅에서의 삶은 쉽지 않았습니다. 식량은 부족했고 주변 원주민과의 관계도 불안정했죠. 총독 존 화이트는 결국 영국으로 돌아가 보급품을 가져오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영국은 당시 스페인 무적 함대와의 전쟁으로 인해 혼란에 빠져 있었고 화이트는 삼 년 동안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천오백구십 년 화이트는 마침내 로아노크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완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집도 사람도 아이들의 발자국도 없었습니다. 남겨진 건 단 한 가지, 나무 기둥에 새겨진 글자 크로아토안, 그리고 다른 나무에 새겨진 씨알오라는 글자뿐이었습니다. 이 단어는 근처의 크로아탄 섬이나 원주민 부족의 이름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어디로 갔는지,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전혀 알 수 없었죠. 역사가들과 연구자들은 수백 년 동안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원주민과 동화설. 식민지 주민들이 생존을 위해 크로아탄 부족과 합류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후대 기록에는 유럽인의 특징을 가진 원주민이 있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적대적 공격설. 스페인군이나 적대적인 원주민 부족에 의해 학살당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기근자연재 해설. 기록에 따르면 당시 로아노크 지역은 가뭄이 심각했습니다. 결국 식량 부족으로 뿔뿔이 흩어졌을 수 있다는 추측이 있습니다. 이주 실패설. 크로아토안이라는 단어는 이들이 근처 섬으로 이주하려 했음을 암시합니다. 그러나 이동 과정에서 실패했을 가능성도 있죠. 최근 고고학자들은 크로아탄 섬과 인근 지역에서 영국 식민지인의 흔적으로 보이는 유물을 발견했습니다. 그렇지만 백십오 명이 모두 어떻게 되었는지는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로아노크 식민지는 결국 미국의 잃어버린 식민지로 불리며 역사 속 영원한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만약 이 정착이 성공했다면 미국의 역사는 지금과는 크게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남겨진 단어 크로아토안, 그것이 의미하는 건 아직 아무도 알지 못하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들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세계의 역사 미스터리를 더 깊이 탐험해드리겠습니다.